아, 선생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겁을 먹고 시작하시나요? 예전에 혹시 무슨 트라우마가 있으셨나요, 방송 때?
<laughs> 어, 몇 번 있었던 것 같네요.
아, 몇 번 있었...
<laughs> 네.
그... 엎드려! 뻗쳐! 너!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척추 내시경은 어떤 치료인가요? 뭐 위 내시경처럼 내시경을 딱 집어 넣어서 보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여러 분야에서 내시경이 실제로도 이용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척추 내시경 수술도 이제 척추관 이제 협착증이라든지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한테 수술을 할 때 내시경을 이용해서 좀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수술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내시경에도 종류가 다르게 있을까요?
크게 단방향 내시경하고 양방향 내시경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단방향 내시경은 구멍이 하나고요. 절개 구멍이. 양방향 내시경은 절개 구멍이 두 개로 들어가는 수술을 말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내시경이 단방향 내시경인데요. 단방향 내시경은 구멍 하나로 내시경 카메라하고 수술 기구가 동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수술 기구에 의해서 좀 카메라 시야가 가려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시야가 좀 좁고 또 다양한 기구를 이용할 수 없다는 게 또 단점이 되겠고요. 아, 양방향 내시경은 이제 구멍 하나로는 내시경 카메라가 들어가고요. 다른 한쪽으로는 여러 가지 수술 기-, 기구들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시야가 넓고 또 적용할 수 있는 수술 범위가 좀 많이 넓어졌기 때문에 어, 최종적으로 좀 더 보완이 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단방향 수술과 비교했을 때 양방향 내시경이 갖는 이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척추 수술을 하는 경우가 대개 이제 디스크라든지 인대나 뼈가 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누르, 눌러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수술이 되겠는데요. 일단 내시경 수술 자체가 절개가 이제 구멍 크기가 일 센티미터가 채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최소 절개로 어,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방향이건 양방향이건 최소 절개로 하는 건 맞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단방향 내시경은 아무래도 좀 시야가 좁고, 어, 근본적으로 좀 두꺼워진 뼈를 제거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좀 제한이 있었지만 터진 디스크를 직접 제거하는 수술에는 많이 이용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즘엔 척추관 협착증 환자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양방향 내시경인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뼈를 충분히 이제 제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범위가 많이 확대된 수술이라고, 훨씬 더 장점이 많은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술이 어려운 사례가 좀 있지 않았겠습니까?
모든 경우에 다 할 수 있는 수술은 아닌데요. 이제 크게 이제 대표적인 게, 어, 내시경 수술 자체가 어, 지속적으로 물을 주입을 하고 계속 한, 물을 씻어내면서 하는 수술이에요. 그래서
아, 그게 물을 계속 주입을 해야 되는 겁니까?
게-, 수술 중 계속 물을 흘려보냅니다. 계속 씻어내면서 하기 때문에 사실상 수중 수술이라고 이름을 붙여도 될 정도예요. 그래서 단점이 이제 그 척추 질환 중에서 가성 수막류라는 그 환자분이 있어요. 이건 이제 수술을 한번 하셨, 오래전에 하셨는데 뇌척수액이 조금씩 새어나와서 물풍선처럼 이제 주머니를 형성하는 분이에요.
물혹처럼.
그렇죠. 물혹이 형성돼서 그거를 제거하려고 들어가면 어디서 새는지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내시경 수술은 수중 수술, 수술이다 보니까 물이 새는 위치를 찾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어렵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척추 감염증 환자가 있어요. 허리 이제 척추에 염증이 생겨서 감염증 때문에 수술하는 경우에는 감염된 조직을 충분히 확인하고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내시경 수술이 좀 어렵고 절개하는 수술이 좀 필요한 경우가 있겠습니다.
아, 이렇게 수술 후의 회복 과정은 또 어떻게 될까요? 회복이 좀 빠른 편일까요?
아, 그렇습니다. 그 어쨌건 내시경 수술은 최소 절개로 근육 손상이 매우 적거든요. 그래서 근육 손상이 적으면 통증도 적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적으면은 수술 후에 진통제 투여 기간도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입원 기간도 기존 수술에 비해서 상당히 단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와, 굉장히 좋네요. 네.
실제로 좀 환자분에 따라서 좀 빠르신 분들은 수술하고 한 삼, 사 일 뒤에 퇴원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삼, 사 일 뒤에요? 와.